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니오니 이오니입니다. 오니오니 이오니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오늘 도착한 곳은 바로 겨울낚시하면 빼놓을 수 없는 송어낚시를 하러 왔는데요. 송어낚시는 주로 유료터이기 때문에 일정 금액을 지불한 후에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제가 있는 곳은 용인에 위치한 지곡낚시터에 왔는데요. 주말에 비까지 오다 보니까 지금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떨어졌는데 이 추위를 뚫고서 한번 송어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꽝이 되지 않기 위해서 예예! 가보시죠, 송어 낚으러. <laughs>
Rising up like phoenixes, been tired of pushed down to ground. Speaking my heart like it really is, 'cause I can't take another no. I see, I like, I go, I get, no one can hold me back.
여러분, 오늘 제가 준비한 채비는 스푼, 그리고 여기 밑에는 마커 채비. 이쪽으로는 총 5가지의 웜들을 준비를 해봤어요. 최대한 아주 화려한 웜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채비로는 미리 핑크색 스푼으로 준비를 해놨거든요. 일단 이걸로 던져보면서 탐색을 해보겠습니다. 아주 떨리는구만. 저 오늘 송어 처음인데 <laughs> 진짜 엄청 기대됩니다. 와, 멀리 날아갔어. 3, 4, 5, 1, 2, 3, 4, 5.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송어 낚시를 조금 공부를 하고 왔거든요. 그 수심층 공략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. 얘네들이 어느 수심층에 있는지 그거를 파악을 해야 그 다음에 낚시가 끝이에요, 끝. 그래서 저는 일단 스푼으로 바닥을 먼저 찍어본 다음에 그 다음 중층, 그 다음 표층 다 찬찬히 긁어서 와볼게요. <laughs> 와, 근데 어찌나 추운지 캐스팅을 하면 저 끝에 가이드 있잖아요. 살얼음이 함께 딸려옵니다. <gasps> 이거 얼었어. 아, 이러다 부러지는 거 아닙니까? 와, 가이드가 얼고 있어요. 이 정도로 오늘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. 1, 2. 지금 계속 같은 곳에 던지고서 폴링 시키는 시간만 다르게 주고 똑같이 감고 있습니다. 와, 잠깐 봐라. 미쳤다. 자, 저의 첫 번째 채비였던 핑크색 스푼은 접어두고 다른 색상으로 바꿔볼게요.
우선 이것이지. 저의 두 번째 채비 핑크색 웜으로 던져보겠습니다. 오늘은 핑크가 주 채비가 될 것 같아요. 아, 잠깐만. 손이 너무 시려운데? 손가락 얼겠다 얼겠어 이거. 여러분 숨이 막혀요. 잠깐. 와, 잠깐만, 이거 약간 정신이 아찔한. 어머, 아, 잘못 캐스팅했네 이거. 살짝 폴링을 시켜주고, 이게 제가 웜 루어로 바꿨는데 아까 스푼보다는 폴링이 좀 느릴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살짝 더 스테이를 주고서 미드 운영하듯이 탁탁 쳐주면서 릴링을 해주겠습니다. 입이 얼었어. <laughs> 지금 제가 두꺼운 장갑을 끼고 있어서 캐스팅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걸 벗는 순간 제 손가락 끝입니다. 끝. <laughs> 뭔가 툭툭 쳤는데? 이것인가? 이쪽으로. 오케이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, 고객님. <laughs> 저 먹었다. 여러분, 저 왔습니다. 아싸. 옳지, 옳지. 와, 얘네들이 손맛이 배스랑은 다르게 정말 자연스럽게 가지고 가요. 어머, 아, 옳지, 옳지. 잘한다. 여러분, 뜰채를 이렇게 준비해서 낚아서 올게요. 오케이! 아싸! <laughs> 잡았다. 와, 와, 진짜 크다. 오, 오, 잠깐만요. 오, 오, 오. 자, 여러분, 저의 첫 송어입니다. 진짜 부드러운 입질이었어요. 사이즈도 너무 좋지 않나요? <laughs> 됐다. 잘 가. 안녕. 안녕. 첫 송어 잡았을 때의 채비는 trout 핑크색 웜을 사용해서 잡아냈습니다. 이 채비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. 이렇게 입질이 있을 때 바로바로 해줘야 됩니다. 아, 치고 갔나 보다. 왔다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, 고객님. <laughs> 엄청 크네. 와, 여러분, 얘네들도 손맛이 장난 아니네요. 야, 송어 몇 마리야, 여기 앞에? 라라.
야, 왜 안으로 들어갔어? 나와, 나와, 나와. 이제 건져 올려야지. 아싸! <laughs> 아, 잠깐만. 무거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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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보다 더 크다. 아까 잡았던 송어보다 더 커졌어요. 사이즈 엄청 좋지 않나요? 한 손으로 잡기도 힘들 정도의 무게입니다. 아, 잠깐만, 야, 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 아, 기다려야지. 빼줄게. 아, 친구야, 친구야. 아, 가만있어. 친구, 친구. 빼줄게. 오케이. 됐다. 두 번째 송어. 예! 송어는 이렇게 손으로 잡거나 바닥에 닿으면 얘네들이 화상을 입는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꼭 뜰채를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잘 가. 안녕, 안녕. 제가 첫 번째, 두 번째 송어 잡았을 때 썼던 채비가 얇은 지렁이 웜이었다면 요번에는 요게 조금 땡깁니다. <laughs> 좋았어. <laughs> 추워. 가라. 호구암. 아, 내 그물. 와. <laughs> 여러분, 지금 그물 언 거 보이세요? 진짜 오늘 날씨가 아주 살벌합니다. 살벌해. 지금 제가 송어를 꼬시고 있거든요. 근데 절 거부합니다. 거들떠도 안 봐요. <laughs> 세상에. What? 오케이. 오. 여기 지곡낚시터는 수심이 3m에서 3.5m까지 되고, 그리고 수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3일에 송어 방류를 한다고 해요. 지곡낚시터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이고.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싸! 미쳤다. 여러분, 잡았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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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이거 손맛 진짜 장난 아니네. 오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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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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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서오세요, 고객님. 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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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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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 일랄랄라, 일랄랄라, 일랄라, 일랄라. 아차, 아싸. <laughs> 요 녀석이 저의 세 번째 송어입니다. 아우, 이 사이즈 왜 이렇게 다 좋냐? 가라. 아유, 잘 가라. 아유, 가세요, 가세요. 송어, 송어. 예!
<laughs> 배스 낚시는 발품을 팔아가면서 포인트 찾는 재미가 있잖아요. 힘들지만요. 근데 이렇게 낚시터에 와서 낚시를 하면 이동하는 게 편해서 그나마 피로도가 덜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영하권, 영하 10도권에서는 낚시하지 마세요. 얼어 죽어요, 얼어 죽어요, <laughs> 지금. 와, 장난 아니다, 오늘 진짜. 잠시 철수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추워. 할 수 있다.
I met you in the morning, summertime.
왔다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, 고객님. 어서오세요, 고객님. 아싸. 옳지, 옳지, 옳지. 송어 힘도 이렇게 좋나요? 오, 야, 야, 힘 봐. 야, 힘 봐. 와, 이제 원래? 아이고, 싫어. 와, 이거 손맛은 이거 장난 아니다, 진짜. 너무 좋다. 어? 빠져. 자동 릴리즈 했습니다. 어떻게 운영을 하면 되는지 파악을 했으니까 다시. 배스 낚시는 약간 좀 공격성이 강하다 하면 얘네들은 좀 순하면서 반항합니다. <laughs> 그게 맞는 것 같아. 제가 유튜브 보면서 송어 낚시를 배웠는데 송어를 딱 잡고 나서 그 이 드랙 풀리는 소리 있죠, 여러분? 그 소리 듣는 그 재미로 송어랑 힘겨루기 하는 것 같거든요. 손맛도 보면서. 그래서 지금 조금 더 풀고서 송어가 온다면 한번 드랙 소리 크게 크게 들려드릴게요. 와, 이거 가이드 얼음 떼느라 정신이 없네.
You took me to the ocean, 2 a.m. The air was cool and golden in the end. I'll hold on to the sweatshirt that you
아, 원래 마커 채비도 하고 스플릿 채비도 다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거 갈아 끼우는 동안에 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진짜 도저히 안 되겠어서 하던 걸로 하는 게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얼었어. 이 와중에 얼었어. 아, 왔다. 어서오세요. <laughs> 어서오세요. 아싸. 오케이, 오케이. 아싸. 아, 여러분 드랙 소리 들리세요? 대박. 빠지면 안 돼. 계속 라인을 유지해준 채로 드랙을 계속 감아줍니다. <gasps> 이게 무슨 일이라. 너무 좋은데? 살짝 드랙을 잠궈주고. 아싸, 절대 놓치지 않으리. 아, 너무 좋잖아. 아, 드랙 소리 장난 아니다, 이거. 야, 얘 힘 보소. <laughs> 오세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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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또 들어갔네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오케이, 왔다. <laughs> 다섯 번째 송어 잡아냈습니다. 기다려. 지금 얘가 사이즈는 작은데 지금까지 잡아냈던 애들 중에서 힘이 제일 셌던 것 같습니다. 채비 빼고 빨리 보내줄게요. 이렇게 빼줍니다. 야, 친구야, 나오라고. 이제 가야지. 나랑 같이 갈래, 그러면? <laughs> 나와, 나와. 옳지.
와우, 송어야. 어우, 너 나 너무 좋아하는 거 아이가? 내 주변에만 있네.
짠! <laughs> 여러분들, 오늘 송어낚시 정말 재밌게 해봤는데요. 송어의 손맛 제대로 느끼고 갑니다. 아직까지 출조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방한에 잘 신경 쓰시고 안전하게 낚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바이바이.